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공지 하나 드리죠. 그래요. 일단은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내일 예, 잘 부탁해 보겠습니다.
<laughs>
볼게요. 노력할게요. <laughs>
우리 데뷔를 좀 이상한 방향으로 하시지만 방송 데뷔가 약간 이상하시긴 한.
아, 뭐 요즘 방송 데뷔도 저기 이제 거꾸로 가나요?
<laughs> 몰라요.
<laughs> 예?
전 모르겠어 이제. 아,
아, <laughs>
어쨌든 내일 몇 시에 하시나요? 그래서
내일이요. 일단은 제가 한 저녁 10시, 한 10시 안에는 도착을 하거든요. 웬만해선.
딱 좋다.
<clears throat>
어두울 때라 딱 좋다.
네, 아, 세상에.
어두울 때라 딱 좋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아마 다운로드를 일단은 해야지 시작을 하지 않을까.
아, 오늘 12시 지나면 다운로드 될 텐데 걱정 좀. 오늘 12시 지나서도 컴퓨터 앞에 있을 거 아니세요, 니마?
아, 오늘은 좀 일찍 잘 수도 있게. 아, 알겠어요.
아, <laughs>
<laughs> 알겠어. 아, 근데 혹시 모르죠? 이제 바로 12시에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아니에요.
새벽 1시.
일단은 확인해 보죠. 그래요.
새벽 1시일 수도 있고.
그냥 안 지우겠다는 건데, 저건. 너는 다운로드를 할 때까지 재우지 않을 것이야.
아이, 뭘.
<laughs>
아, 컴퓨터 어차피 윈도우 예약 종료하면 그만.
어.
아, 버튼만 딱딱 누르면 되는 <laughs> 세상이에요, 요새는. 얼마나 편해요.
<clears throat>
이젠 본인이 진짜 안 꺼도 돼요. 뭐 옛날부터 그랬는데.
근데 게임은 딸깍이 아니잖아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아쉬운 거지.
어, <laughs>
<laughs> 나는 사줬고 본인이 선물 수락 눌렀고 이제 나한텐 책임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어, 저거, 저거, 저거 봐, 저거 봐. 어? 벌써부터 히히, 히히 너무 좋아 하면서 저거 웃고 있잖아, 저거. 예?
얼마나 좋아요. 요미님이 하시면 방송 올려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님.
아, 저는 상관이 없어요. 저는 상관이 없는데.
오케이, 허락도 받았겠다. 그럼 이걸로 퉁쳐야 되겠다.
<laughs>
내 플레이.
어, 그래. 처음이자 마지막 공포 게임 되는 거야, 그래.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아, 그리고
왜? <laughs>
우리 요미님께서 큰 결단을 내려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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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에이, 뭐, 잠깐만. 공포 게임이에요, 혹시?
어? 아니, 우리 요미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 역사가 반복된다고 <laughs> 우리 요미님은. 그래서 크로스 류던을 사준 계기가 사실 저는 생각이 없었어요.
알고 싶지 않은데 갑자기. <clears throat>
근데 며칠 전에 2일 전인가 1일 전인가 저한테 갑자기 크로스 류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생각난 김에 바로 선물 드렸죠. 본인은 그걸 후회하셨는데 오늘 실크송에 관한 얘기를 또 하셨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이건 내가 말할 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요미님 같으신 분은 정말 좋으신 분이라서 제가 실크송하고 사일런트를 선물해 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clears throat>
얼마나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뒤에 뭐 껴있는데요.
우리 요미님은 문자로 큰 결단을 해주셨어. 분명 본인이 당한 게 있는데 그것도 10년 전도 아니고 1년 전도 아니라 바로 2, 3일 전에 당한 건데도 우리 요미님은 울고 그런 일이 있었음에도 굴하지 않고 저한테 문자를
나는 하겠다고 한 적이 없. 나는 <laughs> 나에게 하남자가 되길 나오 세상아.
저한테 분명 며칠 전에 데이신 분이 정말 우리 요미님의 그 굳센 정신과 정신력과 이런 행동력에 저는 경탄을 금치 못하고요.
아이, 아이, <laughs>
아니 이런 분이야말로 참된 사람이 아닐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저는 이제 솔직히 실크송 이제 하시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푸른 복고님께서 이제 플레이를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응? 이제 실크송의 전작 그 할로우 나이트도 해보시지 않았어요 그때?
안 했는데요?
뭐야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안 했습니다만.
솔직히 해볼 생각은 있잖아요 방송에서. 있죠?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말이 없는 게 수상해. 잠깐만 동작 그만. 그 손을 내려놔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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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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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손 내려놔. <laughs> 동작 그만 밑장빼기요.
아니에요.
<laughs> 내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길 바랐는데. 어 뭐야 화면 왜 이래. 화면이 붉어졌어요. 사장님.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왜 괜찮은 거지 불길하게? <laughs> 아니지요. 아니죠. 에이 아니라고 해줘요. 예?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laughs>
아유, 뭐 무슨 소리지 난 이해를 못하겠네. 우리 요미님.
어, 어이 그 손을 내려놔라. <laughs> 어, 왜 불길하지 느낌이?
근데 이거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리코는 그 720p란 말이죠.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방도가 있을까요, 우리?
네. <clears throat> 음, 잠깐! <laughs>
왜 그러시죠? 우리 여비님, 예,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화질 좋은 방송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 함께 즐겁게 얘기해볼까요? 왜 웃고 계신지 정확히 저는 모르겠는데, 아니 실크송이 보니까 21,000 몇백 원이던데?
잠시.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
21,500원, 21,500원이더라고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크로스 리더는 47,900원인가? 8,900원. 어쨌든 싸더라고요. 아니 2로 나눠도 저게 더 싸. 저게 더 싸. 아, 몇천 원 차이지. 몇백 원 차이지. 천 몇백 원 차이인데.
<coughs> 어,
몇천 몇백 원 차이인데. 싸더라고.
어,
근데 여기서 크로스 루던 그리고 실크송 평청 푸른벚꽃 라이브러리에 존재치 않는다. 존재치 않는다.
아, 근데 솔직히 인디게임의 대명사 중 하나인 우리 푸른 벚꽃 씨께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거면. <laughs>
저는 뚜렷한 주관이 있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는 인디게임을 정함에 있어 또는 후원할 때 제 주관이 뚜렷해요. 그리고 실크송? 너무 주류야. 너무 주류야. 나처럼 산나비 주류 되기 전부터 붙잡고 있던 사람. 성경지명의 대명사. 스컬. 스컬도 산나비도 다들 몰랐을 시절부터 후원했던 사람. 그게 나야.
아, 쉽지 않다. <laughs>
실크송? 아유, 이미 너무 유명해. 난 그런 거 바라지 않아. 나는 성경지명 있는 사람으로서 미리 딱 보고, 아, 이 게임 성공도 있을 것 같아. 그럼 후원을 하고 그 게임을 밀어주지. 아, 이미 실크송 내가 굳이 안 해도 돼. 이미 너무 성공을 했어.
그거 알아요? 벌써부터 <clears throat> 벌써 정규 방송까지 갔는데.
나는 그렇기 때문에 실크송은 우리 요미님이 하시는 <laughs> 방금 선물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laughs> 제가 말이 없었죠? 왜 말이 없었겠어요?
그 있잖아요. 말이 없어도 이미 제 반응으로 이미 다 알 것 같지 않나요, 이거? <laughs>
모르겠는데요, 저는.
어, 저런 괴수를 봤나. <laughs>
즐겁?
어, 잠시만요. 많은 생각이 듭니다. 약간 자본의 공포라고 생각을 하면은 딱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싶은데요. 예. <laughs> 원래 자본이 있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법입니다. 예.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예.
사일런트 힐 철자가 어떻게 되더라?
아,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아니.
<laughs>
아, 우리나라 말로 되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 사일런트 힐 F죠.
아, 하늘이시여.
근데 이거 아마 예약 페이지만 쓰고 돈 예약 가능한가?
아니요. 아닐 것 같은데.
사일런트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형씨, 형씨.
아, 어차피 난 못해. 어차피 내 노트북 안 돼.
아, 내 노트북으로, 내 컴퓨터로도 완벽하지 않다는 게 뭔. 응? 왜 나만이야?
아우, 우리 컴퓨터 사양이 나보다 좋을 거 아니야.
예?
내 노트북보다 좋을 거 아니에요? 아이, 사일런트 힐 최소 사양은 넘겠지.
아, 저건 반박을 못하는데.
나와는 달리.
잠시만요. 아니, 왜냐면은 사일런트 힐이 저기 뭐야, 그, 아니에요. <laughs> 말하면 안 되겠다.
몰리 몰리. 아까 뭐 찾았다 버렸다 찾았다 버렸다.
어. 아! 아! 아!
아유, 나이 제한이 있어. 귀찮게 2002년 2월 19일생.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죠?
도움, 도움, 도움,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지 않으세요? <laughs> 오사리고니.
도움, 도움, help! <laughs> I need help.
아, 테스트 무슨 테스트? 노트북으로 닌텐도 스위치2가 잘 돌아가고 잘 소리가 잘 들리나 테스트였고요. 아, 이미 테스트는 다 끝났어요.
이제, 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나 느껴져요, 지금.
테스트. 그래서
<clears throat>
포켓몬스터 바이올렛으로 위우이 레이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벤트. 그것도 하고 이로치 딩루 300만 번 학살해서 그랬죠.
오, 세상에나. 근데 저희
저, 예, 저는 이거 노트북이라서 못해요.
<clears throat>
아니라서.
말 보지 마세요.
사실 오늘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게임 소리가 좀 크다네요. 아, 근데 이건
아, 근데 이게 애초에 게임 소리 좀 크길 수는 있는데 이게 지금 OBS를 오디오에다가 소리를 배정했거든요. 기본 오디오에다가 배정을 했고 따로 이걸 하진 않았고, 그리고 애초에 마이크가 묻혀도 상관없는 게 지금 우리 요미님하고 대화를 하고 있어서 그렇지 애초에 방송 혼자 하면은 노마이크로 진행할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 그리고 지금이 낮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밤에 방송하면 못하죠, 자취방에선. 좀 게임 소리는 클 수는 있고 마이크는 애초에 사용을 잘 안 할 거고. 지금 아니 애초에 마이크 킨 것도 요미님 얘기하다가 그 새로 오신 분이 오해할 수 있어갖고 제 인사 멘트를 치시더라고.
아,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순간
<laughs> 아, 케미 나, 오,
아유, 괜찮습니다.
오, 좋은데요? <laughs>
어쨌든 일단 뭐 이런 화질, 어차피 화질 담당은 닌텐도 스위치 2라서 상관이 없고, 뭐 소리야 좀 조정하면 그만이고요. 아주 문제없이 닌텐도 스위치 2 방송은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종종 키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테스트 방송이어서 공지는 따로 안 했지만은 닌텐도 방송하면은 그때 공지를 할 거고, 인터넷도 나중에 한번. 아, 이게 지금 마이크가 아니고 이거는 정확히는 이어폰에 달린 그 소리 마이크죠, 이거. <laughs> 이어폰에 한쪽에 달려있는 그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아마 목소리가 평소와는 다르게 좀 안 좋게 들릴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본래 제가 쓰던 마이크가 31만원 정도 넘는 마이크라서 그 음질이 굉장히 좋거든요.
원래 이어폰 마이크는 <coughs>
근데 이거 음질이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어차피 이거 노마이크니까 사실상 상관이 없다. 어쨌든
그 마이크 나도 추천해 주시오. <laughs>
보내줘요? 잠만요.
뭐 사실 끝나고 줘도 되긴 해요, 저건. 왜냐면은 이제 사실상 지금 시간으로 보면은 예, 지금 이 정도면 사실상 테스트 방송이 아니고 정규로 넘어 정규잖아 이건.
괜찮아요. 지금 정규예요. 30분 넘었어요, 방송 시간. 너무 슬퍼요. <laughs> 아, 여기 찾았다. 31만 9천원. 노댓 NT 다시 USB 플러스 방송용 컨덴서 마이크 녹음 유튜브 강의 BJ 보컬. 뭐가 이렇게 겹겹이 쌓여있냐 이거. <laughs> 뭐냐?
<clears throat> 원래 상품 같은 경우가 이런 게 특징이에요. 단순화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아, 좋죠, 좋죠. 솔직히 아까 잠시 노마이크로 진행했는데 제가 소리 터지겠더라고요.
이제 사실 우리 푸른벚꽃의 특징이 말을 또 이제 자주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렇긴 하죠. 지금 근데 그게 노트북 지금 추천해 주실 게 혹시 <clears throat> USB 포트가 필요하거나 그런 거면은 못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제가 지금 USB 포트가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물론 따로 USB 포트 늘려주는 거 사면은 되긴 하는데
그걸 추가로 일단 사야 되니까.
추가로 사야 되긴 하죠. 아, 뭐 사도 되죠. 추가로 사서 해도 되죠.
오, 이거구나.
어디 보세.
뭐 몸에 좋은 거, 몸에 좋은 것은.
오, 삼성. 오. <laughs> 아유, 아유, 여러분들 저거 제가 추천해줄게 노댓이거든요.
<laughs>
노댓 마이크인데 저 노댓 마이크 솔직히 말해서 저거 전자기기는 싼 걸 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얘기하는 바지만 싼 걸 사면은 안 돼요. 한번 전자기기 살 때는 제대로 된 거를 비싼 돈 주고서라도 사야 돼요. 제가 그걸 경험적으로 깨달았어요. 그 마이크로 알았어요. 예. 다 경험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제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 방송 솔직히 저 마이크는 방송용으로 제가 얘기했지만 저게 노래를 부르시는 분들도 사용하시거든요. 제가 알게 된 게 노래 부르시는 분이 SNS에 본인 이 마이크를 쓰신다라고 해서 알게 되고, 여러분들 그 닉네임은 얘기할 수 없겠지만 스트리머이자 보컬 하시는 분 있죠. 안 불러요. <laughs> 그렇지만 굳이 궁금하시다면 2020년도 2월 19일인지 2021년 2월 19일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2020년 2월 19일일 수도 있고요. 아니 23년 2월 19일일 수도 있는데 제 생일날 방송 전부 다 하죠, 여러분들. 그 영상 중에 한 해에 노래 부른 게 있어요. 음정 박자 다 틀렸지만 그래도 보고 싶으면 제 생일 방송 2월 19일자 치면은 나올 테니까 가서 보시면 되고요. 제 유튜브 가서 보고 싶으시면 하고 더 이상 안 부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마이크는 좋은 거 써야 된다. 우리 요미님 돈을 좀 많이 주더라도 마이크는 꼭 좋은 거 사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뭐 사실 <clears throat> 저는 애초에 방송용보다는 노래 이제 녹음용 이런 거에 쓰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노래 녹음용이거든요.
예, 저거 그런 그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걸 사야 되긴 합니다, 여러분들.
음. 이제 약간 다용도 이런 것도 좋고요. 사실 뭐 이제 저는 뭐 제가 봤었을 때 써보고 만족하는 게 가장 최고죠.
예, 맞습니다. 어쨌든 제가 쓰는 거 방송에서도 알려드릴게요. 노네 NT-USB입니다. 플러스가 잘린 것 같은데. <laughs> 아니구나, 플러스는 없어요, 여러분들. 어쨌든
브라스.
소스 따서 악기 안 돼, 망했다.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5320님 방금 들어오셔서 모르시겠지만은 저는 우리 계란이라든지 우리 펭귄 운명님이라든지 5320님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요미님처럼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한테 게임을 종종 선물해주죠. <clears throat> 해강이는 올해 지금 요번에 주년 그림 아직 못 그렸거든요. 아, 요새 일이 많아서 못하고 있는데 나중에 그게 만들어지고 장패드 만들면 같이 보내주기로 했어요. 그 마리오. <clears throat> 그걸로 퉁치고 그것도 6만 몇천 원일 테니까 퉁치고 빌려주는 거지. <laughs> 어쨌든 아니 요새 일이 많아요. 학기 시작됐고 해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때를 놓쳐버리면 11월 2일 날 못 볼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개인 사정도 있고 해서 쉽지가 않은데 <clears throat> 어쨌든 우리 게임을 제가 사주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그거는 틈틈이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요새 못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약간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방송에 얘기할 수 없는 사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너무 바빠서 못하고 있어요. 솔직히 그것도 꾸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 하면 7, 80만 원이 깨지기 때문에 여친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렇긴 해요, 사실.
게다가 솔직히 말해서 고증을 지켜서 하고 싶긴 한데 이게 작가분들한테도 제가 솔직히 말하면 <clears throat> 어 저기 저기 대감님 같은 분이시면은 대감님 같은 분처럼 저도 고증을 지키고 싶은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 그림 그리시는 분이 이쪽 학과도 아니라면은 사실상 정확히 몰라요. 설명을 하더라도 음 잘못 그리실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또 뭐 얘기를 하면 추가금이 또 붙어요, 여러분들. 아, 쉽지 않아요, 이 세계. 역시 그림 그리고 재능 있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 어쨌든 <clears throat> 저도 고증을 많이 지키고 싶지만 사실상 힘들 때가 종종 있다. 그렇지만 최대한 하려고 최대한 하고 제가 원하는 그림대로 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지금 그 시간이 없어요. 돈은 있어도 그 시간이 없다. 신경 쓸 만한 시간이 쉽지 않다. 요새 복수 전공으로 고고 미술 사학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발전하고 있어요.
음.
저는 언제나. 저는 제 그냥 국사만 배우던 거에서 뛰어넘어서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거고. 자, 다시 돌아가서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요미님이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요미님께서.
어허허허허, 생각이 많아진다. <laughs>
저는 사실 뭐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 아직 그럴 때가 아니라고 보고 그냥 유튜브에 올라와도 딱히 안 봤어요. 그런 영상들을. 생각도 없었고. 근데 우리 요미님께서 크로노스 류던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laughs> 내가 바로 64,700원이었나? 질렀어요. 어떻게 질렸나? 제 스팀 라이브러리에 추가가 안 됐어요, 여러분. 그럼 어디에 추가됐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어디에 추가됐겠어요? 문자를 넣은 당사자가 그걸 알지 않을까요? <laughs> 왜 말이 없으시지?
아.
여러분들 공포게임입니다. 크로노스 뉴던 내일 한대요. 우리 요미님 10시 넘어서 지금 아마 디코에서
아. 아. <laughs>
하실 때는 그냥 저 개인 디코가 아니라 저기 제 게임방 가서 하시죠.
아, 좋습니다.
참 아쉽게도 720p의 화질로 봐야 되죠.
정말 아쉽다.
그것도 보는 데는 문제 없어요, 여러분들. 예.
네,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오시고 싶은 얘기 하시면서 같이 해도 돼요.
사실.
그리고 우리 요미님이 그 일이 한 1년 전도 아니고 10년 전도 아니고 2, 3일 전이에요, 여러분들. 정확히는 디코를 보면 알아요.
이래서 정보를 전달하는 게 가장 무서운 거죠.
어휴, 그새 우리가 나눈 대가 좀 많군요. <laughs> 어디 있지? 몰라요. 2, 3일 전이에요, 여러분들. 이번 주 안으로 했던 것 같아. 아, 저번 주구나.
어.
저번 주가 이번 주 안으로 했는데, 우리 요미님이,
예. <laughs>
나는 우리 요미님이 아까도 얘기했는데, 굴하지 않는 정신력, 그리고
좀 굴하고 싶은데. <laughs>
굴하지 않는 정신력과 이 말보다도 행동이 <laughs> 먼저 나가는 그 행동력, 나는 좋다고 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정보맨에 체적된 직업인데 유튜브 하시면 왜 제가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느냐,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저한테 실크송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laughs> 왜냐면요. 이제 나는 당신이 할 줄 알았지.
분명 며칠 전에 다 한 게 있고 어제 출시한 거 아는데 나는 안 할 줄 알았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정확히는 하길 원했어.
아이, 아이, 왜냐면은 <laughs> 나는 아, 잠시만, 당신 뭐야?
하길 원했어. 아유, 하길 원했어.
당신 뭐야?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할게요. 우리 요미님 입이 근질근질 거릴 거거든.
당신
정보맨 특성상 근질근질 거릴 거란 말이야.
어, 이게 뭐야?
저 그래서 어제 한 말도 안 했어요.
어제 한 말도 안 했어. 나 실크의 시옷다 얘기 안 했어. 어제 얘기 안 했어요.
아, 당신 노렸지?
게다가 어제 우리가 최근 나눈 게 9월 3일 대화고 9월 4일 없고 9월 5일 이렇게 얘기할까?
당신?
한 말씀도 없으시네. 당일 난 그래서 좀 실망을 했어요. 어제. 어제 실망했는데 하루 뒤에 이렇게 우리 요미님께서 먼저 얘기해 주셔서 방금 방송에서 실크송 질렀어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요미님하고 친추 되신 분들은 요미님 라이브러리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지금 실크송 목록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하늘이, 아이고.
우리 크로노스 루던 보낼 때는 우리 게임 즐겁게 하시고 말해주셔서 고맙소이다 이렇게 보냈거든요.
<coughs>
이렇게 비슷하게 문자를 보냈고 선물 멘트에 오늘은 그냥 즐겁다.
저기다가 즐겁다. 아, <coughs> 뭐지?
즐겁다.
왜 게임을 받았는데 왜 힘들지 갑자기?
아니 뭐가 문제예요 여러분들. 크로노스 유던 기대되는 기대작 실크송 진짜 수십 년간 관심에서 놓친 적이 없는, 어떤 게임쇼에서도 단 한 차례도 유저들이 관심을 안 가지는 적이 없는, 그리고 매번 게임쇼 했자 매번 안 나와서 실망을 많이 했던 그 불명의 기대작 최고작 실크송.
아, 이 정도면은 <laughs>
아니 솔직히 선물해 준 것만 해도 저는 나쁜 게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해서 5320님도 엘든링 선물해드렸고 우리 유미님 예, 해드렸죠. 아 혹시 5320님도 실크송 하실래요? 아니 저게 서운해 하실까봐.
<laughs>
서운해 하실까봐.
아, 어,
우리 요미님은 두 개 게임 선물해드렸는데 우리 5320님은 하나밖에 안 했어.
<clears throat>
하다 말았는데.
할로 나이트도 하다 말았다잖아요. <laughs>
아쉽구만. 그래, 5320님은 그럴 수 있죠.
왜, 왜 나는 아쉬워하지 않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 요미님은 내가 대단한 게 나는 9월 말을 기다리고 있어요. 또 잊을 거야 이 사람 봐. 또 입이 근질근질할 거야. <laughs> 내 생각에는.
아, 다음부터 이제, <clears throat> 아, 이제, 아,
분명 한 번은 얘기해. 분명 한 번은 얘기할 거야. 사일런트 힐 F 얘기할 거야 이 사람. 이 사람.
머릿속에서 지워놓고 있어야겠다.
이 사람, 아, 지어놓고 계시다. 근데 본인 직업병이셔서 <laughs> 영상 맨날 보시고, 물론 우리 흑인 엘사도 보시긴 하시는데 이분 아니 게임 영상도 많이 보시고
예?
아, 이게 왜냐하면요. 아, 이게 아, 웃겨.
정치가 얼마나
웃겨 이게.
납치됐었어 우리 혐의
예? 아니, 생각해봐봐요. 더블선 파워를 외치는 엘사는 <laughs> 이거 안 궁금해?
<laughs> 엉망이 났죠.
대육해 마운틴이지 전.
어쨌든 이분은 그런 영상도 보지만 게임 영상도 많이 보고 입이 근질근질 거릴 거야.
예?
난 기다리고 있어요. 9월 24일인가 25일 날 출시되는 우리 사일런트 힐.
아, <clears throat> 당분간 게임 정보는 당신이 절대로 안 할 것 같은 게임들로만 보여줘야겠다.
솔직히 말해봐요.
일단
저처럼 솔직히 말해봐. <clears throat> 자, 저처럼 게임 사는 친구 없죠?
예?
게임 친구 없잖아.
게임을 하는 친구는 있어요. <laughs>
하는 친구는 있어서 선물해주는 친구 있었어요? 그것도 제대로 된 게임, 제대로 된 게임, 제대로 된 게임.
한 명 있었어요.
그건 제대로 된 게임이 아니잖아.
<laughs> 아, 뭔지 모르실 여러분들 몰라도 됩니다, 이건.
몰라도 됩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몰라도 돼요. <laughs> 알면 다쳐.
아니야, 그 요미님의 친구가 제일 무서워.
<clears throat>
너무 무서워. 나조차도 경악을 해.
아,
저는 저런 게임을 선물해주지 않아.
참고로 여사친입니다.
어쨌든 한 번도 뵌 적 없는데
예, 아, 괜찮아요.
보고 배우고 싶진 않아요.
<laughs> 내가 이때
사람들이 이로치 소매 럭키를 한다면 저는 게임 소매 럭키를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당신 조심해.
어쨌든 참고로 실크송과 저 크로스 류던도 할인 안 할 때 선물한 거.
<laughs>
<laughs>
잠깐만요. 이 게임이 550원? 푸른벚꽃 씨.
아유, 550원으로 신겠어 이 사람아. 이 사람아.
<laughs> 아, 음.